거실 폭이 4m가 넘는 대형 거실인데요. 안쪽으로 아파트 구조의 다용도실도 있어요. 막히지 않고 정남향의 채광 좋은 안방. 1층 필로티 구조의 자주식 주차로 주차 공간 넉넉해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의 신축빌라입니다. 초중고등학교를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으며 인근의 신안산선 성포역이 2024년 개통 예정이라 서울까지도 빠르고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게 되는 교통 호재가 있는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마TV 봉쥬르입니다. 오늘도 좋은 집 보여드릴 거 알고 계시죠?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2개동 16세대로 구성된 구조가 정말 잘 빠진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실내 현관입니다.
오호.
자, 바닥 보시면은 이쁜 문양이 들어간 타일 잘 깔려져 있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 3칸 들어가 있어서 신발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띄움시공도 되어 있고요. 자, 벽에도 템바보드 스타일의 타일입니다, 이거.
네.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골드 프레임의 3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거실 나와요.
그럼 거실부터 설명해 주세요.
아니요.
왜요?
저는 거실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 요쪽에 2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여기가 2번 방이에요. 사이즈를 잴게요.
네.
자, 이쪽이 2m 50, 자, 이쪽은 2m 80 나와요. 자, 2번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그쵸, 그쵸.
자, 가구는 붙박이장, 뭐 침대, 책상까지 배치하셔도 괜찮은 사이즈고요.
네.
어린 자녀, 뭐 성인 자녀까지 충분히 사용하기에 괜찮은 방입니다. 이쪽 뒤에는 창문도 크게 잘 들어가 있어서 환기나 채광 역시 문제가 없는 2번 방이에요. 자, 2번 방 보셨고요. 이제 이쪽에 3번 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3번 방이고요. 자, 벽지가 연보라빛?
오. 오. 너무 사랑스러운데?
연보라빛의 실크 벽지로 뭔가 샤프란 아세요? 샤프란? 섬유유연제?
아, 빨리 여자친구 사귀셔야 되는데, 아.
자, 사이즈 재볼게요.
네.
자, 이쪽이 2m 60, 이쪽은 2m 50 나옵니다.
네.
자, 3번 방인데도 사이즈가 역시 괜찮고요.
네.
가구 배치는 붙박이장, 침대, 책상 이렇게 배치하시면 괜찮은데, 아예 이 방을 드레스룸이나 뭐 취미방 같은 걸로 꾸미시면 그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창문도 역시 크게 잘 들어가 있는 3번 방이었어요. 자, 3번 방 보셨고요. 이제 주방이에요.
야우.
자, 오늘 3룸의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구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의 수납 공간 괜찮아요. 이쪽이 이제 아일랜드 식탁 자리인데요. 의자 한 4개 정도 놓을 수 있고요.
네.
이쪽에 가스 3구, 그리고 매립 후드, 대형의 싱크볼과 이 넓은 상판 공간까지 괜찮은 구조이고요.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고요. 제 뒤쪽으로도 이 공간까지 활용하시면은 뭐 한 대 더 놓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냉장고 두 대까지도 괜찮은 그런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바로 또 이동을 해서 이 앞에는 메인 욕실이 있어요. 자, 여기가 메인 욕실이에요.
아하.
자, 화이트 톤 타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해바라기 수전 여기 있어요.
네.
그리고 샤워기도 있고요. 코너 선반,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스타일 선반까지 있어서 욕실 용품 같은 거 올려두시면 괜찮고요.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메인 욕실 보셨고요. 이제 안방이에요.
그림 이쁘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일단 채광 잘 들어온 거 보이시죠?
여기가 정남향인가 봐.
그렇죠. 남향이고요.
네.
바로 앞에 어린이 공원도 있고요.
네.
막힘이 없는 모습입니다. 자, 사이즈를 재보면요. 이쪽이 3m 40, 이쪽은 3m 30.
오호. 오.
자, 안방이 11자 사이즈가 나오는 겁니다.
그쵸?
이쪽으로 붙박이장 놓으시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이 채광 좋은 창 밑으로 침대, 반대편에 책상, 화장대 다 배치를 하셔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삼성 빌트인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맞은편에 안방 욕실도 있어요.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아하.
자, 아담해요.
네.
자, 이쪽에 샤워기 있고요.
아.
그리고 거울. 자, 거울은 터치식 LED 조명 거울인데 건전지가 없나 봐요. 세면대, 양변기, 2단 수납장에 위쪽으로 환풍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정도면은 뭐 안방 욕실로서도 괜찮죠. 안방 보셨고요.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 예쁘다.
자, 거실은 그냥 영상으로 보이시는 대로 굉장히 넓어요. 소파 지금 이거 3인용 소파인데 공간이 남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앉고 그러면 내가 몇 명이 더 앉을 수 있을까요? 자, 편집팀, 자, 저 그 모습 그대로 붙여주세요. 쫙쫙쫙쫙.
안 붙여질 거예요? <laughs>
4명, 5명까지도 앉을 수 있는 사이즈 소파인데 공간이 남죠.
그쵸?
10명까지 앉아도 소화가 가능한 소파가 됩니다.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저쪽 길이를 한번 재주시면 되잖아요.
재야죠. 자, 사이즈를 잴게요.
네.
자, 이쪽까지의 길이가 4m 80.
4m 80?
네.
그러면 이쪽 폭은요?
자, 이쪽 폭을 재볼까요?
네. 이쪽 폭도 상당한데?
이쪽은 4m 10 나옵니다.
이거 너무 어마무시한 거 아닙니까?
자, 다 4m가 넘는 대형의 거실이고요. 자, 보시면은 템바보드로 이렇게 또 포인트를 줘서 상당히 이뻐요. 반대편으로 이제 TV 설치할 수 있는 아트월인데요. 지금 소파 자리랑 비교했을 때 조금 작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뭐 75인치, 100인치까지 TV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쵸?
그리고 천장 쪽은 메인 조명이 없이 매립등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있고 양 사이드로 간접 조명으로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삼성 빌트인 에어컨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거실창 뒤에가 압권이죠.
그쵸. 가시죠.
자, 거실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아, 이거 완전 아파트 구조네.
그렇죠. 아파트 구조라 보시면 돼요. 이쪽으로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귀뚤귀뚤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입니다.
귀뚜라미. 네.
그리고 밑에 수도 나와 있어요.
네.
세탁기 설치하시면 되고 위에 수동 빨래 건조대 이거 옵션으로 드리는 겁니다.
아하.
그리고 반대편도 보시면 수도가 나와 있어요.
네.
여기서 손빨래, 뭐 김장을 하셔도 되고요.
그쵸.
물청소 하셔도 되고요. 유용하게 쓰시면 됩니다. 다용도실 창도 대형 창으로 되어 있어서 뭐 채광, 환기, 통풍 전혀 걱정이 없는 다용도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위치적으로 봤을 때 인프라 괜찮고요. 바로 앞에 어린이 공원도 있어서 어린 자녀들 뛰어놀기에도 괜찮은 위치입니다. 전체적으로 3룸 타입인데 구조가 다양하게 있어서 직접 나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분양가 말씀드릴게요. 분양가는 2억 중후반부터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조건만 맞으신다면 4천만 원으로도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고요. 자, 오늘 현장 말고도 안산에 다양한 현장들 많이 있으니까 하마TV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봉쥬르였습니다. 봉쥬르!